더 맛없어서 그런 배가 많이 나왔지. 난더 이제. 와! 창에는 왜? 셔츠를 <laughs> 안 입고 있어. <laughs> <목소리> 어, 날씨 좋다. 안녕하십니까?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헝가리 부부 김패밀리의 더니 아빠. 더니 엄마. 더니. 더니 안녕하세요. <목소리> <목소리> 인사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최근에 저희가 세달 정도 한국에 갔다 왔는데 어, 약세달 만에 드디어 장인 장모님을 뵈러 갑니다 그러면 도착해서 더 많은 이야기. 담보도록 할게요 돈이요 출발하자 오랜만에 출발 출발 와 진짜 오랜만이네 잼네랑 모르지 잘 있나 잼네 모르지? 아어남 <laughs> 오! 일어났네 니야잘 음. 잤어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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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 보러 가자. 남우토 어? <laughs> 좋아, <놀람> 안한엄스스아 네, 더니야. 하모니가 너무 보고 싶었다고 하시는데, 더니가 지금 막 자다가 깨가지고 호지마. 오 <놀람> 어, 배가 많이 나왔지.

I 아노스토톡 n o w I don't know. I don't k 아이고, 아 요번에 저 지붕 밑에 물바지를 새로 하셨다고 제가 들었는데 노존스의 아, 호제샤프 이쪽으로 가서 물이 정원으로 아, 빗물이 빠지게끔 이게 좀 오래됐었어 가지고 하트기요 아. 하트믹요? 여기 여기 1 8대5 0 1이0 1110 1110 1 1 1와1110 1110 1110 1110 1110아1 1 0 1110 어, 이거, 그래. 너네 없는 동안 형 보고 싶었지? 야, 형이 보고 싶었던 거니? 아니면. <laughs> 간식이 보고 싶었던 거니? 어 알았어, 같이 먹자. <laughs> 자, 하나씩, 하나씩. 자. 아이고, 떨어뜨렸네. <laughs> 자, 뭔지? 잼네, 잼네. 오呦呦呦呦呦! <laughs> <어이>, <laughs> 들어가자. <웃음> 어, 저는 또 오랜만에 할머니 할아버지를 봐서 더니가 감동적게 포옹도 좀 해주고 이런 걸 기대했는데 자다가 일어나는 바람에 <laughs> 컨디션이 별로라서 <laughs> 이따가. 예쁜 모습 좀더담 어? 아, 볼거요 어디가? 바깥거로갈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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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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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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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시끄러, 너전 헝거시! <laughs> 어, 미에스! 미에스! 와, 와, 이거 저번에 만들었던 크럼프르트네 이야, 이게 그 돼지 족발이거든요. 어, 이거 저번에 만든 영상 있으니까 제가 여기다가 링크 걸어 드릴게요. 우와 마르키스. <웃음> <웃음> 오, 오, 맛있겠다. 너무 더워요. 아, 그래서 바깥에서 또 오르시랑 저희를 위해서 저렇게 옷까지 또 벗고 요리를 해주셨습니다. 바깥에서 이 더운데 불 앞에서. <laughs> 아유, 오랜만에 오니까 할게 많네요. 어, 맛있는 것도 먹어야 되고. 닭들 모이도 줘야 되고 계란도 꺼내야 되고 <laughs> 아, 오랜만에 오니까 <laughs> 정말 정겹고 좋습니다 <laughs> 어, 그리고 지금 그집 안에 난방하시던 그 난로도 새로 좀 바꾸셨다고 저보고 빨리 <laughs> 들어와서 비디오 영상으로 찍으라고 하셨거든요

12만 포링트면 우리나라 돈으로는 50만원 정도 되는 돈을 주고 이걸 새로 사 오셨다고 하시네요 아 이거 제가 유튜브 수익금으로 새로 바꿔 드리려고 한 건데 겨울이 오기 전에 아이 큰일났네 <laughs> 계획이 변경됐습니다 어? 이거 우리 유튜브 머니로 사드렸어야 사 되는데 어연딕으로 끝났어 끝났어 <laughs> 더 좋은 거뭐 다른 거 해드릴 걸 찾아봐야 되겠습니다. 막 이렇게 했던 내 집엔 선물 주세요. 선물. 뭐 특별한 건 아니고 한국에서 오르시가 장인정모님 필요한 것들 이렇게 조금씩 사온 게 있어서 바깥에서 장인어른이 요리하셨던 헝가리 족발과 함께 선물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Uh -huh. 저건 이제 릴리 잠옷하고 뭐 물통 같은 거. 너전요. 어, 장모님이 항상 사다 달라고 하시는 뭐 샴푸라든지 조그만 포크라든지 저 이런 게또 헝갈이 없어가지고. 작은 선물들을 사 왔습니다. 그리고 저희 떠나기 전에 깻잎 씨를 제가 드렸었는데 그게 지금 가든에서 엄청 자랐다고 하거든요. 이따가 같이 보러 가시죠. <laughs> 한국 양말. 네 <laughs> 선물이에요. 음. <laughs> 지금 티안 입고 계시니까 어, 티 사왔어요. 셔츠 <laughs> 입으시라고 <저 친구> <laughs> <laughs> 잘 됐네. <laughs> 잘 사왔어. <laughs> 바로 입으시네. 개념의 아요네 스키. 제가 영상 편집해야 되는데 지금 장인어른이 윗옷지 없으셔서 아 이게 모자이크를 좀 넣어야 되나 지금 고민하고 있었는데 어잘 됐네요. 세 달이란 시간이 좀 길었나봐요. 더니가 조금씩 할머니랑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아, 그럼, 거의들과 함께 <laughs> 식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. 야, 조용히 해. 형, 영상 찍어야 돼. 부탁이야. <laughs> 너네가 떠들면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. <laughs> 오늘 저희가 먹을 거는 아까 그 장인 어른이 저렇게. 준비해 셨던 헝가리식 족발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, 짜잔 감자입니다 감자 음 감자 냄새 <laughs> 그리고 빵이라든지 이제 오이 샐러드 비트 샐러드 이런 거랑 같이 해서 오랜만에 장모님의 음식을 한번 같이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아, 맛있겠다. 어? 장모님이 또 오이샐러드 만드실 때이통 안에다가는 또 매운 고추까지 넣어가지고 저를 위해서 딱 따로, 따로 만들어주셨대요. 아, 이런 게 바로 사이 사랑 아니겠습니까? 어니요, 노어존 세퍼앤 스는 치히 페쉬 우버르카. 우와, 엄청 부부를 삶으셨나보다. 어, 부드럽고 맛있겠다. <목소리로> 감자와함께 한가래씩 족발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띄워 먹어. 계산해 줘. 네개먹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우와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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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어도이발 <미에노리드. 웃음> <laughs> 좋아해요. 아, 족발도 좋아해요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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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봅시다 감자랑 같이 잡아서 아, 여러분도 같이 한입 하시죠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한 번씩 만들어 주세요. <laughs> 와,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 제가 탄수화물을 거의 안 먹고 있었는데, 와, 아, 이거못 참겠네 진짜. 빵에다가 이 아, 찍어가지고, 음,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고기보다 이제 소스가 이게. 친구 기이 그럼 도렇게 네, 이거요신 음? 음 그리고 이 안에 붙어 있는 이런 힌트들 이런 거. 와. 맛있습니다. 아주. <laughs> 음. 맛있어. 어, 비행기 날아가네. 음, 날씨도 좋고. 음식 맛도 좋고 다 좋네요 와 해바라기들이 엄청 크게 자랐네 깻잎이 어떻게 자랐을까 깻잎 보러 가자 더니야 깻잎 어디 찾아보자 우와 이거 뭐 정글인데 정글 호박이며 뭐 토마토에 자 아무것도 없던데 이렇게 많은 식물들이 자라고 있는 게참 신기합니다 이거는 깻잎처럼 생기긴 했는데 아니네 네, 이거 아니고 깻잎을 여기저기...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았어 찾았어 어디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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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깻잎 있다 <laughs> 에서 깻잎 <laughs> 야잘 자랐네 괜히네 음. 요새 어 이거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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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또 괜히 비야 엄청 있네 잘 자랐다 아 이거 나가야 되겠다 아니 너도 슬픈 것은 해야어 옷디 가보자 가보자 도니야, 아빠 너무 좋다. 깻잎이 이렇게 많아. 야, 여기도 깻잎이다. 장모님 진짜 감사드립니다. 제가 또 헝가리에서 이렇게 또 깻잎을 먹을 수 있다니. 아니 향이, 어 향이 진짜 좋아요. 깻잎 향. 어, 빨리 여기다가 뭐 이렇게 고기 같은 거 얹어서 먹고 싶다. 치, 구워가지고. 오르시. 매한리트 깻잎. 아 진짜 깻잎이야. 진짜 깻잎이야. 음. <laughs> 토니야. 뭐 먹어? 이거 깻잎 냄새 맡아봐. 아니야? <laughs> 아빠 너무 좋은데 이거. <laughs> 음, 그래서 이 정도만 가져가야 되겠습니다. 자주 올 거니까 그때 그때 와서 따가야 되겠어요. <웃음> <웃음> 어, 벌써 깻잎 따고 이것저것 하면서 좀 있다 보니까 시간이 6시 40분 집에 돌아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장모님이 외증조 할아버님 데려간다고 그래가지고 거기만 좀 잠깐 가서 좀 인사 좀 드리고 다시 네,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같이 외증조 할아버님또 보러 가시죠 더이야 우와 잘 탄다 <웃음> 재밌어? 토니야 <laughs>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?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냐면 지금 여기 말이 지나가 <laughs> 이야 여기 근처에 말농장이 있대요. 저쪽으로 더 가면. <laughs> 그냥 이런 도로에 말이 지나가니까 신기하네. <laughs> 관광지도 아닌데. 어우, 뛴다, 뛴다. 우와. 여기야, 던이야다 왔어? 저 아집에서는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외징주 할아버님 댁 앞에는 여기도 플럼이 엄청 열렸네요. 자두. 우와, 엄청나네. 들어가자. 와, 여기 들어가는 입구에 <laughs> 포도가 또 엄청 열렸네요, 지금 벌써. 가을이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음, 그래서. 지금, 매진주 할아버님 다리가 좀 편찮으신데, 그거 붕대를 저희 장모님이 갈아주신다고 해요, 매일같이. 그것 때문에 잠깐 온 거라서, 더 자세한 인사는 나중에 드리기로 했습니다. 아, 그래서 여기 마당에는 또 복숭아가 또 아주 실하게 열려있네요. 이거는, 더니야 포도. 포도. 헝가리 말로는 슬르. 한국어로는 포도. 포도. <laughs> 그래. 포도. 오, 복숭아 먹어 보자. 음. 피노 <laughs> 와우. 음. <laughs> 음. 맛있어? <웃음> <웃음> 나도 아네기다 오, 씨가 소아 오, 씨가 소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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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가 소스. 오, 씨가 스 오, 씨가 소가소긴맛있 보구나. <laughs> 할아버지 빠빠 해주세요 <laughs> 아, 그래서 저희 또 시간이 어느덧 7시 반이 돼가지고 저희도 좀 집에 가봐야 될것 같아요 아, 매징주 할아버님은 다음에 제대로 좀 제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, 붕대 다 갈았으니까 이제 저희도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주중에 아, 한국 음식 드시고 싶다 하셔가지고 오시, 제가 오시, 돼지갈비 오시, 가져올 오시, 거거든요. 오시, 그 새로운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. <laughs> 어이 이제 뽀뽀 잘해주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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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어... 그러면 저희는 곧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<목소리> 오랜만에 너무 반가웠습니다. 아, 여기 보세요, 빠빠. <목소리>